자, 반갑습니다. BJ들이 정말 요즘 많다 보니까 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렇죠. 이 BJ란 직업, 유튜버란 직업이 한참 핫하다 보니까 별의별 컨텐츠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laughs> 생낙지 먹방 하다가 물린 BJ에 대해서 말해보려 합니다. Suicide Girl Little Seven이라는 계정으로 활동하는 여성 BJ가 있는데 해외 팬들로부터 지금 욕을 먹고 있다는데요. 어떤 50초 영상을 올렸는데 보다시피 산낙지를 뜯어먹는 방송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낙지는 먹히지 않기 위해서 <laughs> 그 8개의 촉수로 진짜 저항을 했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게 너무 이 압력이 세가지고 아유, 얼굴에 붙었나 봐요. 이렇게 사진과 같이. 그래서 피까지 났다고 합니다. 겨우 뗐대요. 결국 먹방은 실패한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반응이 어떠냐면 좀 역겹다. 중국인이 살아있는 낙지를 먹으려 했던 것처럼 낙지도 저 중국인을 살아있는 채로 먹으려 했다 등등 불필요한 행위다 라고 굉장히 좀 안 좋게 사람들이 보고 있네요. <laughs> 근데 좀 웃기긴 하네요.